원피스와 엄청나 또 グランドスポンサー提供で送りました。
안녕하세요, 엄청납니다. 자, 여러분들 축하하십시오. 드디어 저 엄청나가, 예? 구독자 백 명을 찍었습니다. 백 명. 박수 한번 주십시오. 박수 한번. 아, 네. 정말 감사합니다. 무려 사, 오 개월 만에 백 명을 찍었는데요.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잘 할 수 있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그래서 여기 축하에, 축하를 해주기 위해서 여기 저의 일 등 공신 나미와 핸콕이 축하하러 왔습니다. 네. 아, 감사합니다. 네. 왜 일 등 공신이냐면은 뭐, 예, 뭐, 아시죠? 대충 뭐 거시기, 예, 그래. 그래서, 아, 그래서 뭐 제가 이 소소하게, 크게는 뭐, 죄송합니다. 제가 아시잖아요. 제가 좀 그질해가지고, 예, 뭐 저기 크게는 저기 못했고요. 준비를 소소하게 이벤트 준비를 했습니다. 여러분. 네. 정말 감사합니다. 네. 근데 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리자면은, 저의, 저는 이제 앞으로 이벤트들, 뭐, 뭐 삼백 명, 오백 명, 뭐, 어, 뭐, 뭐 어떤 거 뭐 기념 이벤트를 하겠죠? 뭐, 그래서 이벤트는 저는 딱 무조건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, 운빨. 두 번째, 실력빨. 여기서 실력빨은 뭐냐? 예를 들어서, 어, 준비한 상품이 뭐, 어, 이벤트 상품이 루피다. 그러면은 루피 이행시 해가지고 뭐 일 등 뽑아가지고 한 분 드리고 뭐 요런 식으로 하는 게 이제 실력빨이고요. 지금껏 요거 구독자 백 명 요거 이벤트는 순전 운빨입니다. 운빨. 네, 운빨로 한, 한 분 그냥 선정해서 제가, 예, 여러분들 뭐, 아유, 소소하게 준비했는데요. 뭐, 그래도 뭐, 예, 뭐 마음에 들었으면 하, 예, 좋겠습니다. 네. 몽키디 루피, 예, 반프레스토 몽키디 루피, 이거 매니아 요거, 요거, 예, 뭐, 나름 신상이죠. 네. 이거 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여러분들, 이거 안 깠어요. 이거 여러분들, 예. 클라스 보이죠? 안 깐 클라스 보이죠? 여기. 예. 안 깠어요. 안 깠어. 네. 그래서 이거 드릴 거고요. 어, 이거를 어떻게 하면 받으시냐? 네. 지금 이 영상에, 예, 구독자분들 한해서, 구독자분들 한해서 지금 이 영상에서, 어, 댓글을 이제 이메일만 적으시면 됩니다. 이메일. 예, 본인의 이메일만 딱 보내주십시오. 뭐 이메일 보내고, 아, 엄청난 너무 정말 잘 보고 있어요. 아, 정말 이거 나미 정말 이쁜, 아, 엄청난 화이팅, 아, 이런 거 보내주십시오. 이건 실력빨 아닙니다. 분명히 저는 말했어요. 운빨이라고. 아무 말 쓰지 마시고, 네, 이메일 주소만 딱 깔끔하게 운빨. 자, 공정성을 위해서 저 엄청나가 직접 뽑지 않습니다. 네, 사실은 이 저희 엄청나 피규어들 중에서 지분이 한 오십 퍼센트 계신, 예, 저의 이사님이 계세요. 네, 저희 스폰서 전 이사님, <laughs> 전 이사님께서 직접 뽑아주실 거예요. 네. 기간은 딱 일주일, 팔월 십일일 일요일 밤 열두 시에 종료가 됩니다. 자, 그때, 예, 저희 전 이사님께서 이제 뽑아주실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분의 이메일로 당첨 이제 됐다는 그 이제 그걸 거시기를 써드릴 거예요. 네네, 보내드리면 이제 저한테 이제 주소랑 이제 알려주시면 돼요. 예, 그 이메일 답장으로 이렇게 주소랑 이렇게 성함 그리고 전화번호 이렇게 알려주시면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물론 선불이죠, 선불. 네, 선불로 <laughs> 걱정하지 마시고, 네, 택, 착불 아니에요. 걱정하지 마시고, 저, 제가 아무리 그지해도 그런 짓거리 안 합니다. 네. 아, 제가 또, 또 조금 좀 말씀드리, 좀 조심스레 드리고 싶은 게 뭐냐, 자기 또 안 뽑혔다고 또 삐져가지고 또 구독 취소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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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지, 그러지 마세요. 아이, 뭐 다 그런 거지, 뭐. 아이, 뭐 저를 딱, 예? 진심으로 축하해 주신 마음으로, 예? 그냥 참여 한번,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참여 그냥 하시면, 예, 감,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만약에 자, 본인이 안 뽑혔다 해도, 네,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. 뭐 기회는 뭐 또 나중에 뭐, 뭐 몇백 명, 뭐 몇백 명 이렇게 해가지고 또 다른 걸로도 해가지고 제가 꼭 이벤트 진행할 거니까요. 나중에 뭐 실력파 진행 같은 거 할 거예요. 보통은. 네. 그, 그때 이제 다 이행시 같은 거 뭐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뽑, 뽑히시면 됩니다. 네. 꼭 앞으로도 저의 엄청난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. 정말 구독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네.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은 다들 이제 참여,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자, 그럼 이걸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다 지금 바로, 네, 이메일 보내주세요. 자, 여러분들 안 뽑혔어도 아시죠? 구조알, 구조알 부탁드립니다. 구조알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구조알! 고맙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네.